안녕하세요. 명화극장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영화는 다큐 영화가 되겠습니다. 라영수 감독님의 The Sexer라는 작품인데요. 섹서라는 뜻은 저도 찾아보니까 병아리 감별사라고 하네요. 옛날 1960년대에 저희 나라가 아주 경제 개발을 한참 애쓰던, 온 국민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 힘입어서 이렇게 애쓰던 그 시절에 아메리칸 드림으로 많은 것을 꿈꾸던 이 주인공 조덕제라는 분이 미국 생활 시작하는 그런 영화에서부터 다시 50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와서 고향에서 동창회, 초등학교 동창회를 여는 그런 모습들과 자신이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풀어놓는 그런 다큐멘터리 영화가 되겠습니다. 그럼 영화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무궁화호가 수원역을 지난다.
또래의 노인들이 편한 자세로 자리를 하고 한담을 나누고 있다. 연산초등학교 35회 동창생 노인들이다. 69년 전인 1950년 6.25 직전에 졸업을 하였고 80 초반이 된 노인들이다. 오늘은 동창회 하는 날. 듀크조도 35회 동창회에 참가하고자 뉴욕에서 날라왔다. 미국 이민생활 50년 만에 조국에 돌아왔고 처음 동창회에 참가하러 가는 길이다. 내가 미국 이민을 결심한 것은 캐나다에서의 나의 첫 발을 내딛고 있었다. 나는 The Sexer, 병아리 감별사로 캐나다에 취직하게 되어 월봉 1800 캐나다 달러, 당시 우리나라 5급 공무원 월급이 월 6천원이었으니 약 200배에 달하는 꿈같은 수입이었다.
74년 전에 만난 국민학교에서 입학해서 만난 친구들인데 74년 후에 또 다시 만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예, 그래서 이제 그간에 일본 시대 입학을 해가지고 일본 말도 배우고 그러 하다가 이제 해방이 돼가지고 이제 해방이 돼가지고 1학년에서 6학년까지 전부 경연직을 한글 다 같이 배우고 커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6.25 때는 3개월 동안 이북 통치도 받고 뭐 여기서 큰 사람들은 가서 총대 들고 싸움도 하고 말이야. 별 사람들이 다 있다고 그죠. <laughs> 그래서 이제 하나의 개화기 초창기 역사의 산 증인들이 여기 오늘 모입니다.
예약된 음식점에 닿은 것 같다. 고향에 눌러 사는 복된 친구들이 먼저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다.
소용없어. 우리는 80이 넘은 노인이야. 그러니까 노인은 노인. 야, 나 작년에 죽는다고 해야.
북미 대륙의 중앙에 위치하면서 미국 국경 근처인 캐나다 에스테반 농장과 온타리오 런던에서 5년간 치킨 섹서로 일했다. 시민권도 나오고 생활도 안정되어 한국에 있는 가족들을 불러들였다. 그리고 병아리 감별사를 접고 오매불망 나의 꿈, 미국으로의 이민을 결행하였다.
여기서 내가 사는데 33년 전에 살고.
우선 캐나다 수도 오타와에서 그리 멀지 않은 5대호 가운데 있는 작은 도시 런던으로 이사를 하고 디트로이트 자동차 공장에 취업을 하였다. 내 이름은 조덕재, 미국 이민국은 나의 이름을 듀크 조로 등록시켜 주었고 나는 이제부터 듀크가 되어버렸다. 다음 사업은 유태인이 하던 세탁소를 인수하여 운영하는 것이었다. 대부분 한국 이민자들의 정해진 사업 코스로서 열심히 일만 하면 먹고 살 수는 있는 사업들이다. 세탁소 사업도 우여곡절 끝에 최소한의 승리를 한다. 젊은 유태인과의 경쟁에서도 이긴 것은 듀크 조, 나의 꿈은 성공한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이제 한 자리에 함께 있어서 식사도 함께하고 옛날 상품도 함께 나누고 그러는데 굉장히 저는 건강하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 건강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저 반장, 영원한 반장. 영원한 반장이야.
그래, 어떡하라고?
구름 더울
아, 빨리 서. 노인들 말이 많아가. 하나, 둘, 셋.
2001년 9.11 사태 후 자손들의 권고도 있고 하여 2003년까지 서서히 사업을 접고 있었고 노년에 해야 할 일을 찾았다. 주위 친구들과 뉴욕 노인 디지털 카메라 동호회 NYFM을 만들어서 함께 사진을 찍기 시작하였다. 한국 노인단체 은빛둥지를 찾아내었고 사진 전시회도 함께 참여하였다.
갈 데가 없으니까 그냥 어디 복덕방 같은 데 한국 사람이 하나 그냥 시간 보내고, 어? 그 노인들은 또 어떤 분들은 술을 아침부터 그냥 술을 적셔요. 그래서 종일 취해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건강에도 좋지 않죠. 그 맥도날드 같은 데 앉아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노인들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그게 강하고 잘하는 것 같아요. 좀 환산이 있고 한 사람들은 다시 와서 여기 와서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공원에 가서 그냥 참 불쌍하게 보여요. 굉장히 무서움을 타요. 그 노인들이 말이야, 그냥 그 공원에 같은 데서 그냥 앉아가지고 있으니 굉장히 참 외롭게 살고 있습니다. 보면 불쌍해요.
40년 이상 있었으니까.
아이고, 자, 이제 완전히 나오셨어?
그럴 수도 있죠.
예, 다름 아니 언어 때문에 거기서 우리가 외로운 걸 느낀 것 같아요.
예. 예. 나 여기 나와가지고 한 5, 6년은 고생했어요. 한 10년 살고 나면은, 야, 내 이제 똑같이 내 옛날하고 똑같구나. 그거지.
은빛둥지에서 1개월간 교육에 참여하였으며 노인들이 뜻있고 활기차게 사는 방법을 모색하는 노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음악은 음악을 추가하고 하는 사양을 현재는 카메라라는 거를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음악은 자, 배경음악 줄에 쭉 출력 폴더라고 있는데 현재는 그냥 시작을 눌러버리면.
뉴욕으로 돌아온 후 은빛둥지가 소개한 뉴욕의 노인단체 OATS도 방문하고 그 대표자 톰 캠버 박사를 만나 인사를 나누었다. 캠버 박사는 노인운동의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였고 일찍이 ICT를 노인운동에 도입한 은빛둥지의 사례를 높이 평가하며 연대 방안을 모색하고 있었다.
비영리단체 되면 우리 이제 그 모임이 활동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뉴욕에 여러 사진가 협회가 많이 있지만 이렇게 정식으로 비영리 단체 등록을 해가지고 하는 그 협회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지부를 우리가 내가지고 여기하고도 연결이 되고 여기도 지부를 내면은 세계적인 것이 되지. 그 학술대에 가보니까 나라가 이제 그만큼 선진국으로 진입했구나, 좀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가 됐구나 하는 것을 느끼더라고요. 후진국이라든가 좀 가난한 나라라면 상상도 못하는 일이 지금 이제 그만큼 여유가, 정부에서 여유가 있고 국민의 마음의 여유가 있으니까 이제 거기까지 올라왔다 싶어요. 앞장서서 나가면은 좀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여튼 여기 기술이 좋고 싸더라고요. 내가 밑에 요거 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놀면 4,500불 달라 그래. 근데 여기서는 아래 위 다 해도 1,500불, 아, 그러니까 여기 돈으로 140만 원.
그러면 이제 1200불짜리.
얼마나 싸. 나는 거기서 비행기표를 완전히 거기서 이득을 본 거요.
예. 이렇게 빼야지. 예. 너 근 10년간 여기서 하시는 거야.
예.
그냥 맨날 여기서 그냥 막 이제
아이고, 아이고. 뭐 하여튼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저는 매일 낙지생이에요. 매일 낙지생.
안 됐고,
우리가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한번 그냥 막 사무 들어서 그냥 몸에 배우는 거야 그냥. 예.
우리가 뭐 자꾸 막 듣고 공부해도 자꾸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또 자꾸 하고.
그런데 어느 날 꽉 박히는 거예요, 이게.
그렇지.
예. 맞아요.
힘들어.
바빠.
먹고 살기 바쁜데 언제 그거 갑니까?
예.
조국을 방문하고 동창회를 참가한 후 다시 꿈을 꾸기 시작하였다. 이번에는 나 혼자만의 꿈이 아니다. 동네 어른들로서 노인들이 노인답게 활기차게 사는 세상을 만들고 싶은 꿈이다. 한국과 미국의 활동적인 노인단체들과 접촉해본 후 나의 꿈은 더욱 짙어졌다. OATS 캠버 박사는 세계 노인연대를 구성하고 있으며 우리들에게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권유하였다. 하늘이 언제까지 건강을 허락하실지 알 수 없으나 건강이 허락되는 그날까지 꿈길을 걸을 것이다.
나 듀크 존은 꿈을 실현시키는 뚝심쟁이가 아닌가. 그렇다. 이것이 내가 해야 할 마지막 일인 것이다.
다큐 영화 잘 감상하셨죠? 다큐 영화의 내용은 여러 가지 다 있겠지만 실제 있었던 일을 그대로 그려내는 영화인 만큼 영화 속의 그 주인공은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이민 생활도 하시고, 물론 본인이 다 어떻게 이루다 말할 수 있겠어요. 고생한 이야기는. 그 당시 미국으로 독일로 이렇게 이민을 갔던 사람들의 이야기는 하루 저녁이 다 지나도 들을 수 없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노력 끝에, 고생 끝에 또 이렇게 우리나라가 지금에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그런 어르신들의 노력이 있기에 현재 우리 대한민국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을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김정혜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